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킨 이유는 티원의 이천이십오 년 정규 유니폼이 나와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사실 이 월즈 유니폼도 그렇고 작년 정규도 그렇고 작년 유니폼들이 다 너무너무 예뻤어서 진짜 유니폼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살짝 좀 호불호가 갈릴 그런 유니폼인 것 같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유니폼을 살라고 멤버십 연간권도 구매하고 이랬기 때문에 바로 뜨자마자 샀습니다. 그래서 한번 언박싱 영상 해볼게요. 티원 화이팅! 티원. 이렇게 박스가 왔습니다. 저는 바지는 따로 안 사고 이렇게 자켓이랑 저지, 그리고 자켓에 마킹할 이렇게 마킹지까지 총 이렇게 세 개를 샀습니다. 약간 실물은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그런 엄청 빨강은 아닌 것 같아요. 뭔가, 뭔가 예뻐 보여요. 저는 자켓은 넉넉하게 입으려고 미디움으로 샀고요. 이렇게 또 티원 로고와 벤츠 있고 스폰서? 스폰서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, 이번에는. 아직 다 안 나온 것 같은데 스폰서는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. 전체 샷은 약간 이런 느낌? 지퍼를 안 잠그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안에 약간 뭐 이런 무늬도 있고 이 티원 윈 써져 있는 게 너무 예뻐요. 이렇게 검정색이랑. 얘는 역시나 마킹 캐리어로 했고요. 이 안에 검정색 얘는 얘는 근데 확실히 더 예쁜 것 같아요. 검정색이라 그런가. 얘는 사이즈 스몰로 샀습니다. 스몰로 샀고 깔끔하고 이 문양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 검정색은 무난무난하니 예쁜 듯 보입니다. 저지는 입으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검정색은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. 키 백오십칠 기준 스몰 사이즈 완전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너무 예뻐요. 히히. 자켓이랑 입으면 이런 느낌인데 이게 생각보다 어, 엄청 그렇게 막 새빨갛지 않아가지고 나름 괜찮을지도. 그냥 단추를 다 잠그면 뭔가 이상한 것 같고 안에가 보여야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마킹은 이 캐리어로 마킹할 겁니다. 짜잔. 너무 예뻐요. 캐리어. 약간 이렇게 치마랑 입으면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, 이 자켓을 좀 스몰 사이즈로 샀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자켓이 생각보다 이렇게 팔이 좀 길어가지고 스몰 사이즈로 사도 괜찮았겠다. 이렇게 입고 직관에 갈 예정입니다. 그 이번에 새로 시작한 T1 팝에 대한 후기도 짧게 남기자면, 저는 이제 다섯 선수를 다 구독을 했거든요. 이거는 한 명만 할 수 없다 싶어서 다섯 선수를 다 구독을 했고, 저는 되게 버블에 비관적인 사람이었거든요. 이게 분명 악플도 많을 거고 신경 쓸 것도 많을 텐데 굳이 왜 해야 되냐 이런 입장이었는데 막상 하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, 지금 한지 이제 삼 일차, 삼 일차인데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 최고. 그럼 진짜 오늘 짧은 언박싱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